지욱이의 생각의 백지입니다. 백지욱입니다. 오늘은 제가 포켓몬고를 해볼라 하는데요. 처음부터 떨어뜨려 버렸네요. 네, 이 포켓몬은 우라고스란 포켓몬이고요. 일격과 영격이 있는데 누가 일격이고 누가 영격인지 모르겠어요. 오늘 거다이맥스 잡는 법을 알려드릴 거고요. 또 상성, 그리고 몇 명, 거다이맥스 잡을 때 몇 명이 필요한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잡을 거는?
오늘 잡을 포켓몬은 바로바로 거북왕입니다. 거다이맥스 거북왕이고요. 아, 신기한 걸 찾았는데 요렇게 하니까 요렇게 잡혀요.
하다가 중단하는 것도 있잖아, 그지?
네.
잠깐 멈췄다가 해. 그런 거 잡을 때 멈춰.
지금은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그런 거 잡을 때 그냥 멈춰. 잠깐. 오셨다. 지우가.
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제 한다, 곧 한다. 들어가 있어. 체육관 들어가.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잘못 꼬레스 잡아버렸어요.
꼬리 같은 표정은.
계속 안 되네요. <laughs> 됐어요. Max Particle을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저는 지금 1000개라서 그냥 할 수 있고요. 최대치는 1000개예요. 근데 모을 때 있잖아요. 근데 그때 한 100개씩 모아져요. 101개 정도 모아져서 1000개가 꼭 넘어야 해요.
이런 식으로 설정만 해주시고요.
네, 이제 곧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제 들어왔고요.
찍고 있어?
네, 상성은
전기 타입
전기와 풀입니다.
못 들어왔어?
40명 들어왔다. 와.
진짜?
와, 40명. 네, 40명 대단합니다. 이 정도 있으면 다 모아서 안 써도 되겠죠?
자, 나가겠습니다.
나간대요.
네, 한 명 못 들어왔습니다.
나갔는데? 네, 한 명이 못 들어왔다 해서 나왔어요.
다시 주가 들어가 있어. 저 배틀 전까지.
다시 잠시 후. 네. 이제 또 들어왔습니다. 이번엔 튕긴 사람 없겠죠?
자, 못 들어오신 분. 못 들어오신 분?
40명. 이제 바로 이제 초가 이제 10초로 바뀌잖아. 40명이 넘으니까.
네. 40명이 됐습니다.
8팀이나 있네요?
됐다, 들어갔다.
네.
들어왔어? 들어왔네.
전 들어왔고요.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포켓몬 스트링더입니다. 이거 진짜 공격강이요. 바로 반피되잖아요. 와, 벌써 죽었어. 네, 이게 진짜 강한 포켓몬입니다. 상성이라서 이상의 것은 많이 깎이지 않네요.
맞아?
네, 곧 거다이맥스 진화합니다. 거다이맥스 진화! 거다이맥스 이상의 것이 됐고요. 스킬 데미지도 많이 다 받겠죠? 상성에는 좋으니까. 물은 풀로 때려야 돼요. 풀이나 전기가 강해요. 반피 깎았고요. 반피 깎았어요.
야, 뭘 반피를 깎아? 야, 너 초딩, 너 말 이쁘게 안 할래?
잘못 말했어. 오늘 체력이 1밖에 안 남았어요.
지우개?
응, 죽었다.
다 죽었어?
아니, 마지막 한 명이 남아있어. 마지막 한 명, 썬더입니다. 오, 이거 강한데?
손도 기억으로 들어온 거야? 잡았겠다, 이거는.
됐다. 네. 위기 상황 때 썬더가 다이맥스 진화했어요.
<laughs>
다이썬더로 때리면 한 방.
됐다, 잡았다.
네, 잡았습니다. 이제 위기 상황이었어요.
지우개는 요거 있으니까 지우개 다 던져봐. 응?
제일 약한 포켓몬인 썬더 그를 넣어놓겠습니다. 이전.
흠,
네, 거북왕을 잡아보겠습니다. 잘못 말겠다. 이루치 나온 사람이 있대.
이거 추가 있었네.
원샷인가요? 역시 원샷일 리가 없죠.
잡힌 건가요? 역시 이렇게 쉽게 잡힐 리가 없다니까요.
엄마 건 잡혔어요.
진짜?
어, 축복받은 캐릭입니다.
튀어나왔네. 네, 진짜 안 잡혀요. 슛! 브레이크! 이거까지 잡으면 대박.
잡았다.
아!
잡았다.
40개 튀어나왔어요.
헤헤, 아빠 이번에 도감지.
진짜?
잘 던지네, 그레이스가.
나왔다. 아빠 잡혔어?
그레이스 잘 던져.
아빠 잡혔어?
어, 잡혔어. 그거 뭐지? 라즈베리 황광나 먹이고 잘했다.
잡혔다.
예.
또 잡았고.
잘했다. 그리고 여기 돌려, 지우가.
거다이맥스. 이상이거. 아이, 거북아.
<laughs> 좋은 데 나왔어?
왜 반대로 말하지?
아, 이번에는 어제보다 안 좋네.
아, 똥. 이거 끌고야겠다.
응, 그거. 어, 아빠 딱 10 나왔네. 4, 2, 3.
별 3개?
응, 별 3개. 웬만하면 별 3개야, 씨발.
거다이맥스 리자몽을 잡으려는 상태고요. 이번엔 거다이맥스 2명을 데려왔습니다. 네, 바로 레이 준비 완료를 할까요? 네. 리자몽의 상성은 물입니다.
전부 다 무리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20명 넘게 있으면 되고요. 바로 준비 완료 누르겠습니다. 어택 보너스가 1이라서 안 될 수도 있겠어요.
뭐가 안 돼.
못 잡을 수도 있겠다고.
아, 이번엔 40명이 안 되니까 바로 시작이 안 되네.
네, 이번엔 40명이 안 돼서 바로 시작이 안 돼요.
39개죠. 40명이 되면 바로 시작이 돼요.
40명이 되면 바로 시작이 되는데 한 명이 없나 봐요.
이제 20초 됐다.
네, 이제 20초 돼가지고 곧 시작할 것 같아요. 내 다리야.
화이팅!
6초, 5초, 4초, 3초, 2초, 1초, 0초, 시작!
Let's go.
처음부터
들어갔다.
나 들어왔어.
아, 들어갔다. 아, 저기 튕긴 줄 알았네. 깜짝이야.
네, 이건 처음 잡아보는 포켓몬이라 잘 때린 데미지가 잘 안 될 것 같아요.
괜찮네.
옆으로 터졌고. 거다이맥스 진화하나요?
야, 바로
합니다. 거다이맥스. 거다이 폭격을 사용하네요. 거다이 폭격! 와, 역시 잘 안 깎여요. 다다다. 반피 됐어요. 최대한 많이 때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거북왕 한 명이 죽었습니다. 106명이 남아있어요.
많이 남았나 이거. 이 상성이 딱 너무 분명하니까 얘는 상성이 분명하니까 잘 안 죽네, 사람들이.
네, 상성이 너무
물타입이 많이 나와서.
잘 알아서 공격할 그게 잘 되네요.
끝났다.
아닌데? 아, 남아있네.
들어왔어.
아, 잡았다. 네, 잡았습니다. 역시 거다이맥스 두 명을 넣어놓으니까 좋네요.
황금 라지 열매 먹여야 돼? 그거?
곳곳에서 리자몽을 찾기 원하시는 분이 계신데 가만히 있을 순 없죠.
네, 처음 잡아본 리자몽입니다. 오늘 못 잡았는데.
어른이면
아,
어쩔 수 없어.
너무 옆으로 던졌다.
아, 이거 잡고 나서 도와줄게.
원샷? 아니네요. 원샷은 절대 될 리가 없어요.
그 다음에 또 리자몽이다.
잡혀라! 안 돼.
이거 아까 또 들어왔다.
다음도 리자몽이라네요. Excellent!
자, 저기 그 다음에 못 들어가요. 다른 계좌로 들어가야지.
어쩜 이렇게 우리를 잘 도와줄까요?
황금라즈메 Excellent.
이거 둘 다 잡았어. 잡았다.
잡혔나? 아, 아니.
아, 이렇게 잡아줄까? 지금 할 수 있겠어?
나 한 번만 더 던져볼게.
응.
볼이 6개 있어서 한 번 지나가고 지금 Excellent.
응. 잘했어.
아, 맞아.
응.
너무 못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빠 지금 그만 잡으면 돼.
잘 잡히고 있어요.
Excellent.
이제 Excellent가 너무 잘 나오는데요?
다시.
아쉽네요.
아, 100 떴습니다, 여러분.
우와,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오.
100 떴대, 100.
자, 여기서 한 판 더 할 겁니다.
파티클이 부족한데?
지금 다른 계절로 들어갔다.
있었나?
잡았다. 잡았다. 100 리자몽 떴대. 우와.
아빠, 나 또 새로운 도감 등록.
어. 지금 이제 다 등록했다. 지금은 어떤 거 떴어?
나
오, 지금도 꽤 높은데?
100, 와, 3, 아, 2, 5, 4.
우와, 지금도 올라왔네. 한 번씩 더 안 돼. 지금은 이거?
이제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람 설정 꾹.
이거?
다음에 만나요.
이거? 이거?